송가인이 아이유와의 1대1 광고 대결에서 승리하며 200만 달러 규모의 광고 계약을 따냈습니다. 이번 연말 광고 프로젝트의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일까요? 그리고 송가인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은 무엇일까요? 송가인의 소속사 측에 따르면 송가인은 이탈리아의 유명한 패션 브랜드 구찌와 200만 달러 규모의 전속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구찌는 패션, 신발, 핸드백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이고 현대적인 디자인 철학을 자랑하는 브랜드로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하고 권위 있는 패션 브랜드 중 하나로 꼽힙니다. 구찌와의 협업은 모든 아티스트가 꿈꾸는 일이기 때문에 송가인이 이 계약을 성사시킨 것은 큰 성과입니다. 구찌는 송가인의 인기와 더불어 그녀의 자유분방한 이미지와 스타일을 높이 평가해 이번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계약은 아이유가 오랫동안 구찌의 대표 모델로 활동해왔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송가인이 아이유를 능가하며 새로운 구찌의 얼굴로 떠오른 것은 그녀의 실력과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송가인은 구찌와의 광고 모델 계약을 통해 앞으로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팬들은 믿고 있습니다. 그녀의 재능과 노력 덕분에 이번 계약이 성사되었고 많은 팬들은 송가인의 미래를 더욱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송가인은 해외에서도 큰 자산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송가인은 일본 도쿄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 아파트의 가치는 현재 크게 상승한 상태입니다. 이는 송가인이 부동산 투자에서도 성공적인 결과를 거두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송가인의 팬들은 그녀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앞으로도 그녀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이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로 자리매김하는 그날까지 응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최신 뉴스에서도 송가인에 대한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송가인의 최신 뉴스를 놓치지 않으려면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항상 송가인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V.